이게 약간 일로 쏠렸나?
살, 우리가 금세 움직였어?
뭐야, 왜 이래? 이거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어어.
안녕하세요. 시음 전문가 JN입니다. 오늘은 방판 전문가 JN님을 <laughs> 모시고 제품 소개도 받고 함께 먹어보고 마셔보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laughs>
우리가 지난 영상에는 어, 이런 뭐 쇼핑 목록들을 좀 소개해드렸다면 오늘은 이제 이 쇼핑한 걸 먹어보려고 하는데 커피를 한번 어 그거 먼저?
음. 내려봐야지. 이거부터 내릴까? 음.
진한 거 먼저?
음. 진한 거.
어
내가 아까 두 가지 맛을. 얘를 그냥 붓게. 꼭 수...
그래요. 어머, 향 너무 좋다.
아, 향을 맡아봤.
아니 근데 그냥 너무 좋은데?
이 얘네 회사가 나 향이 좋더라고. 이, 이 정도면 된가?
된가?
<laughs> 그렇지, 이렇게 쟤 돌려가며 돌려가며 기다리면서
<laughs> 그냥 뭐 돌려야 되니? 아유. 근데 이게 지금 물이 질질 밑으로 새니까
뭐 막 타사 이런 거 이름 얘기해도 돼 여기? 스타벅스 이렇게?
상관없지?
아, 그래요, 미안해요.
응.
스타벅스 같은 데 사면 똑같아. 나는 어떻게 하냐면 접은 다음에 보면 이 아래 틈에다가 얘를 넣어. 이건 우리 엄마한테 배운 기술인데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거기다 잘 밀봉이 되는구나.
그렇지. 내가 주부요.
생활 꿀팁이요.
내가 주부요. 얘는 세워놓자 이렇게.
나는 죄 그냥
방판, 또 방판 전문가니까 또 이렇게 또 깔아놓고 이러잖아.
그러면 이걸 이렇게 빼버리고. 아우 뜨거워.
아, 그 뜨거운 거를 손으로 받아가. 주부라 그런 게 배요. 무서운 것도 없네 그래.
하나 더 하고.
스트롭 와플이야. 그냥 와플이 아니라.
음.
그냥 와플은 또 다른 거고.
그냥 우리가 그 벨기에 그걸 보통 그냥 와플이라 그러지?
그렇지. 근데 strop이 내가 무슨 말인지 계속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는데 strop이라는 게 그 나라 말로 시럽이란 말이더라고.
음, 음.
시럽. 이게 시럽 와플이라는 거야.
아.
냄새 한번 이렇게. 아따, 코가 막 간질간질하네.
일단 기본적으로는 약간 캐러멜 향이 있어.
음, 있어 있어. 그리고 버터 냄새가 좀 많이 나.
어, 어. 그래, 뭐.
살짝 내가 비행기에서 갖고 와갖고 얘가 원래 동그래야 되는데 이게 약간 맛이 갔네.
어, 깨졌구나, 그래서. 음.
좀 세월을 탔어 얘가.
시작해서 요 안에 이제 요렇게 시럽 들어간 부분하고.
보이시나요?
음.
<laughs> 차라든지 아니면 커피를 끓여가지고 막 재 떨어져. 얘를 이 동그라미 위에다 올려야 되는데 <laughs> 이 컵이 왜 이렇게 주댕이가 커?
결국 깨져가지고 빠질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올려놔.
음.
이게 이렇게 하면 이 뜨거운 열이 올라와가지고 그 시럽이 살짝 녹는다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그렇지, 그 커피랑 차의 향이 또 이제 과자에 묵어.
쫀득쫀득해지면서. 아.
근데 이게 좀 조금 달잖아. 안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달긴 하잖아.
음. 그치. 씁쓸하니까 커피는 또. 그 쓴 거에 단 건 또, 또 원래 기똥차잖아요, 또.
그러니까 맞아. 단짠 쓴단 이런 게 또 내 친구들이 독일에 있는 애들은 독일에서도 이걸 못 구하니까 네덜란드에서 사야 된단 말이야.
응, 응. 너무 맛있어. 음. 음.
인터넷에서 파는 게 있어. 그럼 그렇게 사. 비싸도 맛있으니까.
한국 거를 누나가 사놨어. 한번 그거 맛 볼래? 어떤지 다른지?
그래? 응, 응. 시럽이 막 죄 흘렀어 옆으로.
약간 녹았나 봐. 음.
색깔이 연, 연하네. 그 한국에서 산 게.
음. 어, 맞아.
음. 일단 내 입맛엔 시나몬 향이 너무 많아.
음, 향이 확 난다.
실한 맛은 나지도 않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네. 이거 중간 맛이 하나도 안 나네.
그냥 꾸덕한 밀가루떡 먹는 느낌이야. 약간 우리나라 꿀호떡? 그냥 꿀호떡이 설탕이랑 계피잖아.
음.
얘가 딱 그 맛이네. 맛 없어 내 입맛은.
흉내만 낸 그런 정도의 느낌이야.
음. 뒤를 보니까 폴란드에서 왔다고 얘기를 하네.
음, 음.
따뜻하게 이제 차에 녹여놨던 거야. 그럼 얘는 이렇게 약에서 여기가 촉촉하게 지금 약간 젖어 있어.
젖었지? 습기 때문에.
그렇지. 얘를 이제 먹어보자고.
지금 굉장히 따뜻해.
그치?
그리고 커피 향이 진짜 묻었어.
그게?
어.
음, 진짜 커피 향이 나지.
음!
너무 신, 너무 신기하지 않아?
미쳤어. 너무 맛있어.
이건 현지인들이 이렇게 먹으라고 알려준 거야.
미쳤다.
음.
여기가 이쪽이 지금 젖은 쪽이거든. 만져보면 이렇게 물렁물렁해졌어.
음.
먹으면 커피 맛이 진짜 나. 진짜 맛있다.
어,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또 뭐 먹어보는 것도 좋아도 하고 먹어본 거야 이것저것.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이제 찾아온 것들이지. 더 많지 사실은.
음.
더 깔렸지 거기 가면. 걔네도 다 먹고 사는 애들인데.
아직 못 찾은 보물들이 진짜 많아. 독일에도 진짜 많고 네덜란, 네덜란드 쪽 건 솔직히 아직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
음. 그게 너무 내가 아쉬운 거야.
그 이것도, 이것도 내리자.
검정 걸. 그렇지.
음.
뭐 보이나?
모카, 모카라고 써있지.
어, 모카라고. 아, 이미
어, 되게 좋아. 여기서 벌써. 근데 향 자체가 진짜 부드럽네.
진짜 부드럽고 향이 그렇게 좋아.
너무 좋다.
핸드드립이 유행했었잖아.
음.
우리 집에서도 맨날 막 핸드드립 기구 같은 거 괜히 사가지고 막 이렇게 돌려 제끼면 맛있네 어쩌네 맛도 개뿔 알지도 못하면서.
해본답시고 흉, 흉내 좀 내는 거지.
<laughs> 그러지. 근데 이런 커피를 살 때가 딱히 제일 흔한 거가 이제 스타벅스잖아? 스타벅스 중에 다크 로스트 커피를 사가지고 집에서 핸드드립 했는데 얘처럼 쓰지만 걔는 무작정 대고 써.
아, 나 그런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뭔지 알지?
어.
그냥 그 타서 시큼할 정도야. 그냥 탔어.
강아지.
태웠어 이것들이 내가 봤을 땐. 근데 로스트라는 것이 사실 볶는 거지 태우는 게 아니거든.
그려.
근데 걔네들은 그냥 막 갖다가 그냥
싹 갖다 그냥 불, 불 싸질렀어.
내리 볶은 거지 그냥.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나 이거 오래, 나도 이거 오랜만에 먹거든?
음.
이제 독일에 살면서 이 네덜란드 커피를 또 못 먹어봤으니까 내가 지금 일부러 네덜란드에서 사온 거야.
어. 음. 음.
먹어보라고 우리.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많이 할 필요는 없어. 어.
나 이거 내가 생각한 맛보다 더 기대 이상이야.
더 한국 물맛하고 독일에서 먹었던 물맛을 이렇게 내렸을 때 그 또 커피 맛이 바뀌잖아.
다르지? 그래. 그리고 또 지금 이거 브리타물이잖아?
어, 브리타물이고. 진짜 부드러워.
그지?
음.
부드러운 커피들 마셔보면 내 커피를 진짜 좋아하거든. 그리고 내가 커피 그 바리스타로 일도 했었어.
음. 음, 음.
그래서 많은 커피들을 마셔봤는데 이 커피가 왜 맛있냐면 부드럽지만 향은 살아있어. 뭔 말인지 알지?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먹을 겸?
뜨거운 또 차 우리 또 뜬 게 있으니까 요거 한번 뜯어보면서 음.
응. 그럼 그거 한번 또.
이렇게 보이시겠지?
어.
토니스 초코룬리라고 하는 회사 거야.
음.
벨기에 거라고는 했지만 네덜란드에 그냥 파는.
이렇게 불규칙하게 돼 있어.
음.
이게 제일 궁금했어.
그지?
소금이 들어있다는 게.
아, 먹어봐.
혹시 이게 소금이 눈에 보이거나 그러진 않나?
아니 보이긴 해. 이런 데는 그 봐. 아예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가끔 보이긴 해.
음.
하얀색 뭐 알갱이 같은 거 박혀있는 것들이 보이실라나? 근데 어때 맛이?
어, 씹혔다. 이제 씹혔다. 음.
근데 이게 지금 소금 들어있고 약간 카라멜이나 또 씹히는 게 바삭바삭하게 맛있다.
카라멜. 음. 음. 하나 더 먹어. 진짜 맛있어.
음.
나 지금 막
어.
들릴라나?
소금이야?
응, 이게 지금 소금이야.
소금? 그리고 이게 많이 짠 소금이 아니야.
맞아.
진짜.
개운하게 짜다고 해야지.
음, 이게 왜 너무 달면 약간 속이 막 니글니글 하잖아.
아니야.
근데 그런 거를 정화시켜주는 약간 그런 거네.
또 이게 커피를 또 이렇게 한 번씩 마셔주면 내 인생에 또 퀄리티가 올라가는 또 그런 느낌? <laughs> 안쪽에 이게 설명이 나와 있다?
아, 안쪽에 뭐가 있어?
이렇게 이게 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스타벅스처럼 이게 페어 트레이드라고 초콜릿 만드는 그 시장이 공장 공장 이런 게 되게 노예를 많이 쓴대.
음.
임금을 주는 느낌이 아니라 거의 그냥 싼 값으로, 그렇지, 사람들을 사가지고 공장 농장에 때려 넣어서 일을 시켜가지고 만들면 마진을 훨씬 많이 남길 수 있잖아.
노예 부리듯이. 그치.
그거를 반대하자는 애들이야.
아.
그래서 이 초콜릿이 그렇게 완전 싸진 않아. 그 파는 값으로도 그런 거를 운동을 많이 하고, 그리고 자기들은 그런 노예라든지 이런 것들 절대 사용하지 않아.
아.
그것도 아무나 딸 수 있는 게 아니야.
음.
페어트레이드가. 그게 이런저런 막 절차를 따져서 얘네들이 그게 다 통과가 돼야지 되는 거거든.
그치, 그치.
칠십 퍼센트 카카오.
이거는 이제 칠십 퍼센트 약, 약간 좀 다크에 가까운 거, 그치?
그렇지.
색깔이 좀 더 진해.
얘는 근데 뭐 딱히 뭐 씹히는 게 들어있고 이런 건 아니고, 음, 나도 깨진 거.
음, 깨진 거 한번 먹어봐.
난 다크가 왜 좋냐면 그 밀크 초콜릿 먹었을 때 입에 녹는 거랑 다크 초콜릿이 입에 녹는 거랑 달라. 그지?
그치?
근데 얘는 그냥 찐득하게 녹는 느낌이 있어.
그리고 개운해. 맛있어, 맛있어. 지금 커피도 맛있고 초콜릿도 맛있고 다 맛있어.
그지? 아 진짜
땅콩 잼, 뭐 땅콩 버터?
버터. 그래.
약간 그런 거. 어, 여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내용물이 나왔어요. 근데 한 요 정도는 묻혀서 한번 먹어보자. 음! 향이 확 와.
짱이지?
야.
짱이지?
야.
이 진짜 이거 먹으면 약간 갑분싸야. 진짜.
진짜 맛있어.
근데 근데 내가 지금 갖고 온 것들이 약간 다 신봤다 느낌 애들이야.
어머머머. 이게 왜 땅콩 버터라고도 부르고 땅콩 잼이라고도 부르는지 알 것 같아. 크면 싫거든, 알갱이가.
되게 적당하지.
적당히 쪼개져 있어.
잼이라 그러면 달잖아 되게. 설탕 때려 넣은 느낌이잖아.
일단 다, 일단 달어.
내가 땅콩을 진짜 으깨서 만든 소스를 그 위에 발라서 먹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미쳤다 이거. 두피 토너, 그치?
음, 두피 토너.
음. 알페신이라는 회사의 독일 회사고 이거는
음, 음, 비듬이 있는 사람이나 지성.
지루성 피부염이라든지 여드름 같은 거 막 나고 왜 그런 사람 뻘, 뿔긋뿔긋한 사람들이 있어서 요즘 많아.
그렇지. 그런 사람도 있어, 있어, 있어. <clears throat> 아, 왜냐면 다 스트레스가 오직 해야지.
음. 스트레스에다가 환경도 요즘 오염되고 그런 것 때문에 막 진물 나고 그런 거기 탈모돼 거기가.
그러니까 사는 게 힘들어. 머리 빠져. 머리도 빠져. 여기 써있어. 막 그런 곳에 머리 빠지는 곳에 사용하세요 라는 뭐 그런 말이 써있거든?
좋네. 어떤지 한번 써보게.
그래, 그럼 내가 손을 일단 씻어야 될 것 같아.
직접 해주게?
아, 누나가 하게?
아니 몰라. 그냥 하, 해, 아니 좀 지지하지 않을까?
아 그래, 누나가 해봐 그럼.
<laughs> 아니, 아니 그래도 하, 한번 해줘봐.
누나 해봐.
<laughs>
<laughs> 꼭 이걸 하다 보면 이게 거울을 보니까 뭐라 그러지? 거울 좌우 그렇지.
좌우 반전이니까.
좌우 반지 되니까 이거 뿌리고 손이 막 여기가 있고 <laughs> 그러다가 문제가 얘가 떨어져.
어.
그래서 내 막 눈으로 들어간, 음, 눈이 들어갈 것 같다 그러면 얼른 눈을 감으셔야 돼요.
응. 아, 눈에 들어갈 수도 있지. <laughs> 이거 하여튼 눈에 안 들어가게 조심하는 게 좋지.
그렇지.
음.
빡빡 나오지 않고 쪼록꼬록 쪼록꼬록 나오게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
아, 저기 쪼록쪼록 나오게.
그렇지 그렇지. 우리 나와.
어어어.
그렇지.
나왔어, 나왔어. 묻었어.
얘를 이렇게 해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흐른다, 흐른다.
아 흘러 흘러. 그럼 걔를 누나가 어떻게 해봐. 내가 어디로 흐르는지 보이진 않으니까. <laughs> 봐봐.
어머!
엄청 코가 뻥 뚫려. 소, 그리고 약간 소독 냄새 같은 것도 살짝 있는 것 같아.
샴푸 같은 향이 있어. 나 맞아. 이게 뭐가 나 향이 허브.
어, 허브 쪽인가 보다.
그래, 이게 허브를 만들고 쓰겄지 뭐.
그러네.
얘네들이 뭘로 하겠어.
어, 뭐 익었어 그거지. 지금 살짝 시원한 느낌이 살짝 있으면 개운해.
약간 중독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야.
아, 그래, 맞아. 중독될 수 있겠다.
뭔지 알지? 여기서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 약간 염증이 난다거나 좀 가렵거나 아침이랑 그리고 머리를 감고 나서 이제 머리 두피에 발라주고 마사지 해라.
뭐? 음, 발라주고. 그냥 손으로만 마사지 해주면 되는 거지? 손으로만.
음, 또 이제 헹구지 마시오.
그냥 스며들게 그냥 놔두면 되는 거야.
그렇지. 매일 쓰는 거를 권장한대.
마스크팩이 있고 치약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내가 한번 나도 써보고 또 한번 어, 후기 리뷰를 한번 남겨보도록 그렇게 할게요.
잇몸치약. 음. 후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래요.
음, 기대해요.
<laughs> 또 다음 기회가 되면은 같이 또 영상에 한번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아, 뭐 찾아주신다면 어, 그지.
언제가 될, 어, 언제가 될지도 모르겠어. 내가 한번 유럽을 가든지. 어, 그래요.
와야지, 와야지, 한번 와야지. 올 때가 됐어.
어, 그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이만 들어갈게요.
들어가세요. 아, 들어갈게요. <laughs> 아, 틀렸어, 어떡해.
<laughs> 그건 제이엠이야.
아유, 미안해요.
<laughs>